안녕하세요. 한핑크루TV의 한핑크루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밖으로 나가서 일단은 좀 구경을 좀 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보니까 제 집에서 나무가 많이 자랐네요. 일단은 동물들을 좀 고기로 만들고 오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말도 죽을까요? 자, 끝까지 쫓아가서 제가 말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죽죠? 일단 양을, 역시 다이아몬드 검이 최고죠, 여러분? 제가 일단은요, 지금 나무가 많이 자란 상태라서 제가 나무를 좀 부시고 오겠습니다. 일단은 이 보라색 이걸 바꾸고 일단 나무를 좀 잘라야 할 것 같죠? 제가 보기에도요. 짠짠짠. 제가 나무를 좀 잘라볼게요. 나무가 많이 자랐나봐요. 그죠? 좀 제가 나무를 좀 자르고 있어요. 그리고 전 오늘 나무 자르는 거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기까지 나무도 다 처리가 됐고요. 일단은 제가 아기 양은 죽이지 않도록 할게요. 너무 불쌍하니까요. 일단은 얘도 아기 양이네요. 왜 이렇게 오늘 지구에는 그냥 아기 양들밖에 없죠? 좀, 뭔가. 이분은 제가 만들다만 잠들님. 오! 오리치킨이 있네요. 제가 빨리 화살로 하늘 위에서 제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쌍하지만 어쩔 수 없죠.
오, 제 말이죠? 말도 제가 한번 타고 돌아다녀 볼게요. 달려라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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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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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역시 말을 타고 달리는 게 역시 재밌는 거군. 아기양아 안녕. 말아, 달려라, 달려라. 오, 말아 안녕, 친구네. 자, 제가 이렇게 오늘은요, 밖에서 구경도 해보고 밖에서 돌아다녀 보기도 했는데요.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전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게요. 그러면 안녕. 다음 주에 뵙시다. 뿅, 안녕.